안녕하십니까. 아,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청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번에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강릉시 구정면 어단리에 위치한 멋진 저수지가 훤하게 보이는 전원주택지, 그리고 농림지역 사백오십사 평이 되겠습니다. 앞에 보고 계시는 멋진 저수지와 바로 인접해 있는 토지 사백오십사 평입니다. 주변에는 강릉의 유명한 적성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멋진 저수지, 아, 보기 좋습니다. 이런 저수지 부근에 살면은 마음도 평온해질 것 같아요. 자, 도로는 사 미터 세멘트 포장도로로 잘 연결되어 있고요. 어, 가운데 이렇게 지나간 선이 바로, 어, 상수도 관로입니다. 아, 파랗게 그물망으로 쳐져 있는 이 토지고요. 이 토지 내에는 감나무가, 어, 상당히 많이 지금 심겨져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한 오륙십 주 더 되는 것 같아요. 아, 이 지역은 농림지역으로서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 그리고 용적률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앞에 좌측에 보이는 멋진 저수지가 있고요. 주변에 강릉의 유명한 적성으로 둘러싸여 있는 조용하고 아늑한 전원주택지입니다. 요즘에 농림지역이라고 해서 뭐 농림지역 집 못 짓는 거 아닙니다. 아, 농림지역도 농가주택 그리고 일반 제일 종, 이 종 적다, 저기 개발행위를, 적절한 개발행위를 거쳐서 다 우리가 주택도 지을 수 있는 겁니다. 자, 토지는 현재 앞에 깜빡이는 이 부분인데요. 토지 모양도 좋습니다. 주변이 멋진 소나무와 저수지로 둘러싸여 있죠. 아, 큰 틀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빨갛게 깜빡이는 이 부분의 위치가 현재 부동산의 위치고요. 어, 바로 좌측에 남강릉 아이씨 그리고 학산리 위쪽으로 금강리가 있죠. 이 부동산으로부터 강릉 케이티엑스역까지는 승용차로 이십 분 거리, 남강릉 아이씨까지는 승용차로 칠 분 정도 걸리는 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닷가까지는 약 한 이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자, 멋진 저수지가 앞에 있고요. 파랗게 펜스되어 있는 거는요, 이게 축구장, 뭐 족구장, 운동할 수 있는 그런 거고요. 좌측에 정자각 보이죠? 마을 사람들이 여기서, 어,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철 휴식을 할 수 있는 휴식 공간입니다. 도로 사 미터 세멘트 포장도로 잘 되어 있고요. 멋진 호수가 연결되어 있는 인접된 토지 사백오십사 평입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강릉시 구정면 어단리에 위치한 멋진 저수지가 훤하게 내다보이는 전원주택지 농림지역 사백오십사 평을 소개드렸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본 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여유가 있으신 분은 이런 토지는 잘 구매해 두셨다가 나중에 필요할 때 유용하게 쓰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위치가 아주 좋습니다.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